투투의 카운트, 높은 공을 때렸는데 약간 먹혔어요.
아, 애매합니다.
오른쪽 우익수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태그업했어요.
오, 들어와요?
홈으로 옵니다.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은 호잉 선수의 송구가 좀 아쉽네요.
네,
얕았거든요. 근데 이제 밸런스가 흩어지면서 많이 뛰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보이긴 한데 제대로 송구가 됐으면 한번 승부를 해볼 만했어요. 오지환 선수 정말 과감한 플레이입니다.
그렇죠. 네, 김현수의 희생플라이 타점, 오지환의 득점이 만들어지면서 엘지 트윈스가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먹힌 타구였고, 어, 예.
상당히 짧았거든요.
중간에 커트되지 않았다고 해도 송구가 좀 많이 치우쳤어요.
타겟이 빗나갔기 때문에 지금 카트를 해버렸죠.
예, 그렇죠. 고개를 떨구고 마는 제라드 호잉이었습니다. 이천웅의 타구입니다. 센터 쪽으로 중견수 뒤로 뛰고 있습니다. 뒤로 워닝 트랙 근처 담장 앞에 떨어집니다. 박용택은 이 루 밟고 삼 루까지, 이천웅은 이 루까지. 계속해서 안타 행진 이어나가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타선의 기세가 대단합니다.
지금은 이용규였기 때문에 일 점을 하나 막은 것 같아요. 박용택 선수가 좀 그 나쁜 점을 유심히 보면서 주로 플레이를 잘한 편인데 이용규가 워낙 빠르고 뒤로 이제 잘 물러나니까 이게 잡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한 건데 공을 워낙 제, 제대로 잘 쳤어요.
그렇죠. 네.
거의 뭐 맞는 순간 넘어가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인지 보세요. 거의 잡을 듯 했거든요.
네.
제스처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박용택 선수가 마음껏 그냥 치다들 수는 없는 상황. 저 판단이 맞죠. 저 잡혀버리면 그냥 더블 아웃 돼버리잖아요.
그렇죠.
야, 근데 정말 잘 친 공입니다.
이용규 선수가 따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펜스 플레이도 굉장히 잘했어요.
네네.
원아웃 주자는 삼 루와 이 루입니다. 육 번 타자 양석환.
자, 여기서 더 이어갈 수 있느냐. 아까 뭐 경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초반 분위기거든요, 오늘.
그렇죠.
엘지가 크게 훅.